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힐스테이트 일산, 바로 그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던 킨텍스역, GTX 킨텍스역 예정인 그 사거리 앞에 나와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주변에 단지들이 많네요.
네.
예.
이쪽은 이제 한화 꿈에드림 단지네요.
아, 저건가요?
네, 한화 꿈에드림이요.
한화포인의
여기 한 1800세대 정도, 네, 정도 되고요.
1800세대요. 네, 그리고 저거 원시티 몇 세대라고 그랬죠?
이쪽이 이제 원시티. 네. 네, 원시티도 2200세대 정도.
2200세대.
네.
그리고 저기 앞에 저기가 어디죠?
네. 저기 현대 모터 스튜디오예요.
현대자동차 모터스튜디오.
네, 네.
아, 네. 그리고 저희 지금 힐스테이트 일산 현장이 이게 아까 1000세대 대략.
네, 여기예요. 네. 네.
네, 여러분, 요게 저희가 현장이고 상업시설이 아까 몇 세대였죠?
상업시설은 총 62실이에요.
62세대.
네.
그리고 아까 킨텍스 말씀하신 킨텍스가 위치가 어디죠?
킨텍스는 여기요.
아, 저 모양 킨텍스인가요?
이전 구간. 네, 네. 여기 이제 오피스 건물이라서 저기 이제 직원분들도 상주하고 계시고요.
네.
그 전시장은 약간 뒤쪽에.
네. 뒤쪽에 저희가 지금 나와보니까 그 킨텍스역 사거리랑 굉장히 가깝네요, 단지하고.
네. 네, 바로 초역세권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어서요.
초역세권이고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완공되면은 킨텍스에 들어오면은 배후 수요가 있을 것 같아요, 기본 수요가. 네.
여기 일단은 저희 단지가 1000세대 정도 되고요.
네네.
바로 옆에 지금 뒤쪽에 포스코도 1000세대 정도 있어요.
또 1000세대 아까 말씀하신 그 기본 고정 수요가 2000여 세대.
네. 수요가 2000세대. 네.
네, 여러분 지금 현재 나와보니까 사거리가 가까워요. 바로 킨텍스 일산 붙어 있고. 그리고 지금 아까 상업시설도 바로 여기 나중에 이제 단지 내 들어오게 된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지금 킨텍스 그 사거리, 역 예정 그 힐스테이트 일산 현장에서 전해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